있게 마지막 영상이죠. 마지막 영상. 자, 팔 번 갑니다. 팔 번. 백사십팔 페이지예요. 여전히 백사십팔 페이지에 팔 번 가볼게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는요, 천오백육 년에 모나리자를 그렸다. 영어로요. 음, 레오나르도. 아이고, 이거. 이렇게 귀찮게, 응? 다빈치. 아이고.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유명한, 아이고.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얘들아 이거 대문자로 써야 되는 거 알지? 유명한 사람인 거 알죠? 응. 다빈치는요 그렸대요. 얘들아 그렸다 뭐예요? Painted. 됐죠? 어, painted. 뭘 그렸어요? 모나리자. 그치, 모나리자. The 모나리자. 되셔요? 어, 그 다음에 뭐야? 언제? In 과거연도. In fifteen six. 어, fifteen six. 어, 이거 연도 읽는 거 두 개로 끊어 읽는 거 아시죠? 어, fifteen six. 음. 아니면 이것도 돼. 이거 숫자 영을요, 오라고 읽는다. fifteen oh six 이렇게 돼요. fifteen oh six 이러고도 돼요. 알아듣습니다. 외국 사람들. 자, 그 다음에 구 번 갑니다. 구 번에 셰익스피어는 많은 희-, 훌륭한 희곡을 썼다. 아, 정말 왜 이런 거를 좀 써가지고 세익스, 아이고 이 빼먹었네. 세익스, 피어. 셰익스피어는요 썼다. Write의 과거형 얘들아 뭐예요? Wrote. 됐지? 어, wrote. 썼대요. 뭘 썼대? 희곡을 쓴 거잖아. 그치? 많은 훌륭한 희곡을 썼지. 많은 훌륭한 희곡. 많은 훌륭한 great 희곡 play 끝. 근데 어 잠깐만. 희곡인 애들아 셀 수 있어 없어? 셀 수 있으니까 S. S 빼먹지 마. 선생님도 방금 빼먹을 뻔했네. 희곡은 셀 수 있어요. 음. 많은, 많은 일이 있으니까. 그치? 많은은 뭐예요? 복수. 그러니까 뒤에 뭐가 나와야 돼? S가 나와야 되는 거. 십 번 갑니다. 십 번. 한국은 이천이 년에 월드컵을 개최했다. 한국, 어, Korea. Korea는 대문자. 개최했다. 얘들아, hold의 과거형 held. 그치? 어, hold. Hold가 돼. 그래서 잡다야. 시간을 잡다. 그러면 개최하다. 뜻 잘 가져. 의미풀이가 잘 가져. 그냥 개최했대요. 뭘 개최했대? 월드컵. 응. The World Cup. 월드컵. 그 다음에요. 뭐야? 언제? In 과거연도 two thousand two. 어, 이런 거는요. 이런 건 선생님 아까 두 개로 끊어 읽으라며요. 어, 이거는 그냥 같이 읽어줘요. 오케이? two thousand two. 아니면 이천십이 년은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twenty twelve라고 되고요. 응? 오케이? twenty twelve. 이렇게 같이 해주면 돼요. 자, 마지막 페이지 백사십구 페이지. 페이지 백사십구 페이지 갑니다. 자, 과거형의 변화. 자, 이것도 똑같이 영어로 옮기는 건데요. 과거 시제를 쓰고요. 그 다음에 뭐 한대? 불규칙 동사의 유의하래. 어, 불규칙 동사 유의하래. 자, 경찰이요. 경찰. The police. 아이고. The police.
Police. 그 다음에 질문을 했다. 질문을 했다가 뭐야? 여기 옆에 나왔네. Ask. Ask인데 얘들아 뭐야? Ed. 그치? Asked. 그치? 어, 질문을 했다. 경찰이야 질문했는데 뭐야? 몇 개를 질문했대? Some question. 그치? Some questions. 그치? 어, some questions of him. 오케이? 응. 만약에 나 이렇게 안 쓰고 싶어요. 선생님 만약에 어떻게 됐어? 아, 사람이 먼저다. 왜? 예. Ask가 무슨 동사? 수여동사. 그치? 수여동사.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아, he, 아, the police ask him. 그치? 그에게. 그 다음에 some question. 사람이 먼저 나오면 되지? 어, questions라고 써도 된다. S 빼먹지 말고. 어, 됐죠? 이 번 가볼게요. 나는 내 가방을 소파에 찾았다. 나는 은는이가 나 I. 그치? 어, 찾다가 find 나왔는데 find의 과거형 found. 음, 잘 보이세요? 음, found 찾았다. 뭘 찾았대? 아래서 찾은 거야? 가방을 찾은 거야? 의미 단위 잘 맞춰서. 그럼 뭐야? Your bag. 그치? Your bag. Your bag. 그 다음 뭐야? 어디서? 소파 아래서. Under the sofa. 됐어요? 응. 그 다음에 삼 번. 엄마는 지난밤에 우리에게 이야기책을 읽어줬다. 엄마, 영어로 mom. 읽다, read. 어, 똑같이 쓰는데 발음은 read야. 어, 읽어줬다. 그럼 뭘 읽어줬어? 어, 우리에게 뭐뭇을, 오, 뭐에게, 동그라미, 뭐뭐를. 이거 뭐예요? 수여동사 몇 형식? 응? 사형식 수여동사. 그치? 어, 읽어줬다. 얘들아, 이거 봐봐. 뭐뭐에게가 누구 나와야 돼? Us. 그치? Us. 이야기책을 어, storybook. 어, storybook. 그치? 어, 지난밤에 last night. 됐죠? 응. 사 번, 사 번입니다. 사 번. 그는 이 년 전에 자신의 이름을 바꿨다. 그, 영어로 뭐예요? He. 그 다음 바꾸다 change인데 change에다가 뭘 써야 돼? D만 붙여주면 되지? Changed. 그치? 바꿨대요. 뭘 바꿨어? 이름을. 근데 그의 자신의 이름이니까 뭐예요? His name이겠네요. 그치? 응, his name. 응. His name. 그 다음에 언제? 이 년 전이니까 two years ago. Two years years ago가 맞겠네요. Ago 때문에 과거 동사. 다시 오 번. 음. 좀만 힘내세요. 힘든 거 알아. 늦어서 나는 집에 서둘러 왔다. 어, 나 늦어서 나는 집에 서둘러 왔다. 음. 아, 이게 조금 어렵구나. 늦어서 나는 집에 서둘러 왔다. 이걸 딱 보는 순간 니네가 이게 아, 아, 늦었고 그리고 나는 서둘러 왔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네. 늦었고 나는 서둘러 왔다. 늦었다 영어로 뭘까요? 음, it was late. 그치? It was late. 그 다음에 and. 그치? 늦었고 이걸 말을 이렇게 써주면 니네가 힘든데, 그치? 어, 늦어서 됐어. 나는 집에 서둘러 왔다. 뭐예요? I, I hurried. Hurry의 과거, hurry의 과거형. 얘 뭐예요? 자음 플러스 y는 y를 뭘로? I를 바꾸고 어, ed. 그치? 어, 됐죠? I hurried. 그 다음에 뭐예요? Home. 됐지? 그들은 열심히 노력했고 대회에서 우승했다. 자, 애들아 이거 봐봐. 뭐뭐 했고 얘 뭘로 써? And 갖고 쓰면 돼. And 갖고. 어, and 갖고 쓰면 돼. 파란색 그냥 할게요. 그들은 열심히 노력했고 그들은 they 노력하다 try try인데 try인데 얘를 뭘로 바꿔? I로 바꾸고, 그치? 응. Try인데 I로 바꾸고 ed, 그치? 노력했고 열심히 hard, 그치? 어, 그 다음에요. 뭐뭐 했고 노력했고 그러니까 and, 그치? 어, 그 다음에요 뭐예요? 이겼다, 우승했다 나오네. Win이 과거형은 won, 그치? Won the competition. 됐어요? 음, competition이 대회. 아이고 자꾸 왜 그러냐? Sorry sorry. 좀만 더 버텨. 자, 칠 번. 나는 바닥에 포크 한 개를 떨어뜨렸다. 나는 I. 떨어뜨렸다가 drop인데 얘들아 drop. O가요 단모음, 단자음, 자음 한 번 더. 그치? Dropped. 그치? 나는 dropped. 자, 됐죠? 뭐야? 포크 한 개. 잠시만요. 배터리가 없어서 배터리 연결했어요. 어, 그래서 자, I dropped. 나는요 떨어뜨렸대요. 뭐를? 어, 포크. 그치? 어, 포크를 떨어뜨렸대. 어디에? On the floor. 바닥에. On the floor. 음. 그래서 on second floor. 그때 했었던 거 기억나지? 음. 팔 번, 팔 번에 눈이 삼십 분 전에 멈췄어요. 눈. 영어로 뭐예요? The snow. 멈추다 stop인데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 뭐야? 자음 한 번 더 stopped. 됐죠? 어, stopped. 그 다음에 뭐야? 삼십 분 전에 half an hour ago. Half an hour ago. 음. 자, 삼십 분을 뭐라고 한대? 삼십 분을 뭐라고 한다고? Half an hour. 이런 거 외워둬. Half an hour. 삼십 분. Half an hour. 어, half가 반이잖아. 그치? 이게 한 시간이잖아. 한 시간의 반이니까 삼십 분. 그치? 됐죠? 음. 아, 두 개만 더 하면 됩니다. 자, 새 한 마리가요. 새 한 마리가 a bird.
A bird. 날아왔다. Fly의 과거형 flew죠? 그치? 들어 날아왔다. 어디로? 교실로. 그치? 교실로. 교실 안으로 들어왔다. 그게 뭐야? Into into the classroom. Into the classroom. 음. Into the classroom. Into the unknown 또 생각하는 사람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음, 마지막입니다. 마이크는요, 그녀에게 빨간 장미를 몇 송이를 사줬다. 자, 주어는 뭐야? 마이크. 그 다음에 사줬다. 사주다가 영어로 뭐예요? Buy인데 과거형이니까 bought. 아이고. 예쁘게 쓰셔야 돼요. Bought. G H T. 그치? Bought. 사줬대요. 뭐를? 빨간 장미를 그녀에게. 요거 이거 두 개 나왔네. 뭐뭐를 그리고 뭐뭐에게. 그치? 어. 빨간 장미를 그녀에게 두 가지 쓸 수 있죠. 그녀에게 먼저 써보자. Her. Her. 그 다음에 뭐야? Some red red roses. 됐죠? 아니면 또 뭐로 쓸 수 있어? Some red roses. 그 다음에 by니까 by니까 얘들 뭐 놔야 돼? 알맞은 전치사 for her. 됐어요? 음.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수고하셨어요. 여기서 끝날게요. 필기 잘하시고 필기 했는데 필기 이게 답만 써 있으면 안 돼. 내가 필기 여러 가지 되어 있어요. 알겠지? 어, 필기 좀 잘하세요.